아, 이거 찍었는데 맞았네. 야, 찍었는데 맞았, 맞았던 게 좀 많은가 보다, 내가. 그지? 어, 이거 내가 좀 헷갈려, 헷갈렸는데, 이게 사 번이랑 내가 헷갈렸잖아. 일 번은, 일 번은 왜 헷갈렸을까? 세븐틴이면은 일 번 앨범 응당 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나? 합리적으로 봤을 땐 이 번이 찍기로는 가장 괜찮았어요. 세븐틴 준, 디에잇 멤버가 중국 출생인 반면, 투어스는 현진이 중국 출생입니다. 아, 한진. 어, 내가 잘못 읽었네요. 투어스의 중국인 멤버가 있었다는 얘기죠. 어, 이거! 아, 이거 나야? 정답? 어, 이거, 이것도 맞았네? 이거 가랑 나중에서 고민하다가 <laughs> 찍었는데 진짜 몰랐거든? 어, 근데 이게 나가 맞았네요. 민희진 기자회견이 사월 이십오일이고, 야, 이게, 야, 이틀 차이야? 야, 이틀 차이면은 틀릴만 하지. 헷갈릴만 하지. 거의 이틀 차이면은 이게 그 후인지 전인지. <laughs> 젠장, 알게 뭐야. 와, 이거는 진짜 찍었는데. 기자회견이 진행된 며칠 뒤에 예정대로 공개된 뮤직비디오라서 언론에서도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기자회견에서 약간 내가 아까 했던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 멤버들 지금 컴백 앞두고 있는데 이래 뭐 제대로 활동할 수 있, 있겠냐 약간 이런 느낌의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저도 기자회견 다 봐가지고 뭐 이 번이었습니다. 일 번이랑 헷갈렸을만 해. 근데 어, 오답률 사십구 퍼센트. 와, 높은데? 정답 뭐야? 아, 이거 여자아이들이 에? 에? 아, 아이브가 이십일 년 십이월이구나. 아, 맞아, 맞아. 십이월이야. 맞아. 나, 이, 나 이십이 년도 초라고 생각했어. 프로듀스 시리즈에 출연한 멤버 전소연. 기존 그룹을 탈퇴 후 재데뷔한 멤버는 쇼타, 쇼타로랑 성찬? 아, 맞네. 전소연이 프로듀스 출신이잖아. 아, 라이즈의, 맞아. 엔시티였는데, 맞아. 그래서 라이즈로 재데뷔해가지고 처음에 데뷔했을 때 이것도 얘기가 많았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내가 이거 아이브 이거 데뷔한 연도만 제대로 알고 있었어도 사실 이게 틀릴 리가 없는 문제인데 이거를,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맞아, 맞아. 아, 맞네. 풀이 보니까 나 납득 간다. 어, 아, 맞네요. 아, 씨, 잘못 풀었네. 잘못 알고 있었네, 완전히. 생각보다 많이 틀렸어요. 아이브랑 뉴진스가 같이 신인상 받았어. 그니까 그, 나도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이브가 본격적으로 활동했을 때가 그니까 십이월에 데뷔를 했지만은 이십이 년도 초에 일레븐이랑 중반에 이제 그 러브다이브가 나오면서 이십이 년도를 거의 아이브가 이제 그걸 했잖아. 상반기를 했잖아. 그래가지고 아, 내가 기억이 좀 이제 혼선이 있었네. 그래도 사 번 찍은 사람이 칠십 명 있었네. 나와 같은 동지가 육백칠십 명 중에 칠십 명, 십 퍼센트 있었네. 어, 이 번을 찍으신 분들도 많긴 하네요. 어, 이 번이 그 다음 오답이네. Triple title? 그게 말이 돼? 이러면서 찌-, 이렇게 찍으셨나봐. 모르시는 분들은. 남들 팬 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죠. Triple title이 흔치 않으니까. 아, 나는 아이브인데 왜 triple title이라고 하지? Triple title인 뉴진스가 있는데? 이러고 이제 이 번을 찍었을 수도 있어. 그죠, 그죠. 자, 와, 이거 뭐야? 오답률을. 야, 오, 오답률 오십 퍼센트? 여기서 많이 미끄러졌네. 그죠? 나한테 쉬웠는데요. 어, 이게 오 번이 맞죠? 그죠? Talk Sexy 나오고 그 다음에 Love 일이구가 올해 초에, 올해 극초반에 나왔다가 Siren Impossible Boom Boom Bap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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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싱글 선공개 타이틀 이렇게. 관심 없으면 몰라. 그치, 모르지. 사이렌 음원 나왔을 때는 공개 데뷔 때부터 해가지고, 아, 공개는 데뷔 때부터 해가지고 헷갈릴만해. 어, 기습 발매한 거라. 그러니까 나, 나, <laughs> 내가 이게 어중간하게 좋아해가지고 나한테는 오히려 쉬웠던 걸 수도 있어. 십일 번은 어, 기역 니은이 맞네요. 제가 이거 기역 니은 찍었죠. 어, 구사삼. <laughs> 영원러브는 영 곱하기 일은 러브 송 이거고, 그 다음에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라났다. 동파퓨는 뭐야? 동물원을 빠져나온 퓨마. 음, 그냥 괴물을 살려두면 안 되는 걸까? 그냥 괴물을 살려두면 안 되는 걸까? 와, 이것도 근접하긴 했는데. 구사삼이 이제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에서 너를 기다려. 열여섯 글자였네 심지어. 와, 이거는 근데 헷갈릴만 했는데 잘 찍었습니다. 이게, 이게 영원럽이 아니, 아닌 게 그래도 쉽지 않았나 싶긴 해요. 영원럽이 되게 잘 된 노래고, 그러니까 되게 투바투를 대표할 만한 노래인데 꽤 됐잖아 나온지. 단 부제목은, 아, 단 부제목, 난, 난, 나는 애석하게도 부제목도 잘 몰랐어. 아무튼 맞췄고. 그 다음에 십오 번. 이거 뭐야? 잠깐만, 십오 번 이게 뭔지 나 아직도 모르겠는데? 사 번이야? 틀렸네? 야, 오답률! 야, 오답률 보소. 아, 그치 그치. 스테이씨가 맞잖아, 그치? <laughs> 그치, 드림캐쳐잖아. 그 넥스트 레벨. 아, 이거 쉬웠는데? 이거 쉬웠는데 <laughs> 이걸 왜 내가 몇 번 찍었지? 일 번 찍었나? 아, 트레 이거 쉬웠는데 이거를 왜. So Bad는 밑줄도, 밑줄도 안 쳐져 있는데 <laughs> 왜 자꾸 데뷔곡 아니지 않나? 이러고 스위시를, 스위시 맞나를 왜 얘기하냐고. 밑줄도 안 쳐져 있는데 계속 드림, 드림캐쳐 데뷔곡이 Chase Me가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 이러고 노-, 이러고 보니까 좀 웃기긴 하네. <laughs> 아니, 문제, 문제를 검토하고 있어. 수능 출제위원회 그거 무슨 그거야 내가? 어, 성 나갔다고? 문제를 풀랬더니 검토를 하고 있어.
검수하고 있어. 아니, 아, 맞네. 트레저. 그래서 이거 쉬웠는데 내가 이상했어. 드림캐쳐인데 왜 처라고 돼 있지? 이러고. <laughs> 넥스트 레벨이 아닌데? <laughs> 웨이브가 아닌데? 막 이러고. 그러고 일 번 찍었어요. 아, 나 혼자 진짜 아주 섀도우복싱 했네. 근데 놀랍게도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야. 과반수 이상이 나처럼 이거를 헷갈렸던 거야. <laughs> 나처럼. 과반수 이상이 나처럼 약간의 그 난독을 약간 하면서 뭐지 뭐지 하면서 엥 일 번 아님? 이러고 <laughs> 나처럼 엥 팬덤명이 스윗 아닌 거 아니야? 일 번. <laughs> 어, 나처럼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다시 이렇게 보니까 쉬워. 근데 아, 같은 맥락으로 헷갈린 건 아닐 거야 아마. 이게 오답률 이 위랍니다. 어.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오답률 사십이 퍼센트. 어, 이건 오 번 맞죠? 이거 내가 맞췄던 것 같은데? 그죠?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파워업을 정확히 들은 기억이 나. 그 내가 이천십팔 년도를 잘 기억하고 있는 게 내 군대 갔던 해여가지고 <laughs> 군대를 갔던 해여서 이게 나름 기억이 납니다. 이 빨간맛 부른 게 워낙 유명했죠. 어. 아이돌 그룹으로는 유일하게 레드벨벳이 합류해서 북한에서 빨간맛이랑 배드 보이를 불렀는데 특히 빨간맛을 부른 게 화제가 됐죠. 어. 좋아요. 그 다음에 십팔 번. 십팔 번은 아, 맞네. 그죠? 이거는 이제 나머지는 다 맞고 아일랜드 원이었죠. 아일렛이 아니구나! 알유넥스트구나! 그럼 아일랜드 원은 누구지? 아! 맞네. 아일릿은 알유넥인데? 아, 아일랜드 원이 엔하이픈이래. 엔하이픈. 아, 맞아. 알유넥이지. <laughs> 아이고, 아, 참나. 맞네. 아이고. 근데 어쨌든 맞춰. 선지 하나로 세계의 팬덤에게 욕을 먹는 스트리머가 있다. 자, 다음 십구 번. 십구 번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죠. 아, 조나스 브라더스. 맞아, 맞아. 마리오 브라더스가 아니고 조나스 브라더스. 맞아, 맞아. 가, 조나스 브라더스랑 했죠. 어, 나머지는 이제 같이 했고요. 아이스크림 맞네. 어, 셀레나 고메즈 아이스크림 you scream. 아, 아이스크림이 그 아이스크림이 아니. 네네네 아이스크림 네네네네네네네네 아이스크림 이거잖아. 아, 나 내가 세상에 그거를 레드벨벳 아이스크림이랑 헷갈렸네. 이거를 왜 못 맞추냐고? 축구 보는 사람들이면 다 아는 거 아니냐고? 근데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이 십삼만 명 들어가는 건 난 진짜 몰랐네. 여기가 뭐, 뭐, 무, 무슨, 아, 무슨 주경기장인데? 그러나 실제로 까놓고 보면 극단적으로 쉬웁니다. 주경기장을 생각해보면 나머지를 고르는 게 곤란해집니다. 핸드볼 경기장, 삼 번은 공연장, 사 번은 체육관, 오 번은 야구장인데요. 주경기장에서 지난 부산 엑스포 개최 응원 기념으로 방탄소년단의 십 주년 무료 콘서트가 진행됐었습니다. 아, 아, 나 이거 잠실 주, 잠실 주경기장 내가 그거라고 당연히 생각했었어. 잠실 실내체육관은 아예 생각도 못했는데? 그니까 아, 나는 이거 잠실, 이 잠실에 축구 경기장이 없나? 이거를, 아, 이거를 왜 사 번을 찍었냐? 아, 일 번 찍을만 했는데 주경기장인데 그냥. 요게 오답률이 제일 높았어. 어, 이게 진짜 그거였네. 만점의 문 앞에서 그 딱 컷을 해버리는. 고척 스카이돔? 아, 고척 스-, 그러네. 고척 스카이돔이 제일 많네. 고척이. 근데 나는 이제 야구장이니까 뭐 커봐야 얼마나 크겠어 뭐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죠. 근데 인스파이어보다 크네. 나는, 나는 인스파이어가 그래도 두, 두 번째로는 클 줄 알았거든. 아니야, 잠실, 그 다음에 부산 아시아드, 그 다음에 인스파이어, 고척, 핸드볼 이 순, 이 순서인 줄 알았는데 완전 뒤죽박죽 됐네. 그러게 고척이 인지도가 높아가지고 그런가? 근데 이 중에서는 두 번째로 많이 수용할 수 있긴 하네, 고척이. 근데 상대가 안 되네. 십삼만 명은. 와, 아, 완전히 좀 클래스가 다른 느낌? 뭐 아무튼 이렇게 좀 풀어봤습니다. 어, 독학왕은 오십 점 만점에 사십이 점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도 나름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케이팝 대학 못 들어갈 듯. 뭔 소리야. 야, 삼 등급 맞았는데 들어갈만 했지. 속 뒷걸음질 쩐다.